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오월 어, 십삼일 화요일 지나고 있고요. 어, 제가 이더리움을 가져왔습니다. 이더리움이 지금 이제 본격적인 상승 일 파동 이후에 눌림을 맞고 있는데, 다음 파동은 일 파동에 어, 칠십 퍼센트 이상의 고점이 더 나오는 삼 파동이 나올 겁니다. 이 삼 파동의 고점과 그리고 이제 삼 파동이 나올 때는 여러 가지 눌림목이 발생이 됩니다. 신규 매수 타점까지 짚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영상 꼭 체크를 해보시고요. 자, 이더리움은 일봉이 잘 맞습니다. 일봉에서 보시면 제가, 어, 일단 첫 번째로 저점이 이렇게 세 번 정도 연결이 된 저점 추세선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이 추세선은 나중에 위에서 매물대가 만들어지면, 어, 이제 어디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어, 그런 지지 구간으로 활용을 하기 위해서 그어놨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 이더리움이 작년 십이월 달에 육백만 원에서 세력들이 돈을 썼기 때문에 폭락이 나왔겠죠. 그래서 이제 이 고점, 어, 그리고 고점과 고점을 잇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고점의 이 추세선에서 어느 구간에 다다르니까 저점이 만들어지면서 그냥 반등이 아니라 직각으로, 어, try가 되어서 올라갔죠. 여기가 확실한 저점이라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좀 유의미한 선이, 어, 여기 있는 매물대, 그리고 여기 있는 지지선입니다. 일단 요렇게 컴퓨터에다가 차트를, 어, 제 화면하고 똑같이 작도를 하세요. 도움이 되시니까. 자, 그리고 이더리움이, 어, 어디까지 올라갈지 파악을 하기 위해서는, 어, 작년도에 파동이 시작되기 전으로 거슬러 가야 됩니다. 여기 있는 상승이 나오기 전에 작년 구월달 이 패턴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어, 목선이라는 팬들이 만들었습니다. 여기가 꼬리가 달린 머리, 오른쪽 어깨, 왼쪽 어깨, 그리고 여기 있는 상향 추세를 돌파를 했습니다. 돌파를 하니까 오파동이 나왔죠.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 올라가는, 어, 구십 퍼센트짜리 이런 반등이 파동입니다. 근데 이더리움에서는 이제 박스권에서 이제 반등이 끝나고 이런 대파동이 나올 수 있는 차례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요 파동으로 올라간 가격이, 어, 제가 이 선을 꺼놓은 이 피보나치 작도입니다. 어, 이더리움은, 어, 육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까지 떨어질 때까지, 어, 두 개의 피보나치 파동으로 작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미 한 번에 상승이 나왔고요. 숨 고르기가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절반 수치인 피보나치를 가져오는 것이, 어, 이번 파동에서 고점을 맞추기에는 좀 유리합니다. 자, 딱 가져오면 어떻게 됩니까? 어, 이더리움이 딱 삼백육십육만 원, 피보나치 영 점 칠팔육 구간을 딱 맞고, 어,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어, 당연히 단기간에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어, 이 조정치는, 어, 칠팔육 구간에서 영 점 오 퍼센트 구간까지는 조정을 받습니다. 어, 자, 그럼 여기서 핵심 포인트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더리움이, 어, 지금 매수하시면 안 되고, 어, 영 점 오 퍼센트 구간인 삼백구십삼만 원 딱 여기에서 매수가 들어가야 됩니다. 모르시는 분들은 공책에다가, 어, 삼백구십삼만 원이라고, 어, 체크를 해 두셨다가 예약 매수를 하세요. 그러면 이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만약에, 어, 여기 있는 영 점 삼팔이 구간, 어, 이백팔십육만 원이 깨지면, 어, 상승 일 파동의 고점이 깨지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파동이, 어, 폐기가 됩니다. 어, 그러니까 영 점 오 퍼센트 구간까지는 유지가 되되, 어, 손절 가격은 이백팔십육만 원, 어, 요렇게 잡아야 됩니다. 그러면 손절 가격은 한 십삼 퍼센트 정도, 어, 되겠고요. 손절 가격을 잡고요. 이게 만약에 여기 삼백만 원대 부근에서 매수가 들어가면 다음 파동은 사백만 원입니다. 어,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상승 일 파, 조정 이 파, 그리고 상승 삼 파동이고, 지금 이제 조정 사 파동이 영 점 오 퍼센트 구간, 어, 어디죠? 삼백구만 원에서 조정이 완성이 되고 다음 파동은 이렇게 돌아갑니다. 어, 사백팔만 원 정도. 그러면 이 전략이 이렇게 되겠죠. 이것이 오 파동에 N값을 대입하면은 사백만 원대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매수가 들어가면 최소 삼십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겠죠. 어, 그래서 이제 목표 수익은 삼십사 퍼센트가 될 거기 때문에, 어, 이 파동을 좀 이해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지금 이더리움이 지금 이제 레이어 원이지 않습니까? 어, 지금 이제 오월 말에 레이어 쓰리 발표가 나옵니다. 요 시점이 나오게 될 경우에, 어, 좀 이더리움이 탄력도를 크게 받아서 연속적인 연봉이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이더리움이, 어, 레이어 원으로 들어갔을 때는 수수료가 엄청 비쌉니다. 어, 일 이더가 지금 삼백사십만 원 정도 하고 있는데, 어, 지금 보통, 어, 이 이더리움 블록을 쌓을 때 네트워크 혼잡도에 따라서 가스가 십에서 삼십 가스가 추가 옵션이 붙습니다. 어, 그리고 보통 이제 기본적으로 한 블록을 쌓을 때 이만 천 원 정도에다가, 어, 삼, 사십 정도의 수수료가 플러스로 붙고요. 그리고 이제 거버넌스 수수료라고 해서 제일 빠른 블록으로 작성하시는 분들은 이 또 추가 수수료가 일에서 삼 가스가 정도가 더 듭니다. 그러면 이더리움 하나 이렇게 전송을 하고 개발을 하는데 이 개발 비용이, 어, 보통 구백 원에서 지금 이천 원 정도 사이인데, 개발자들은 좀 비싼 트래픽을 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거 디파이 같은 거를 얹히게 되면 수수료가 이만 삼천 원 정도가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럼 게임 개발해야 되는데 한 블록당 이만 삼천 원씩 사용을 해야 되니까 많은 개발자들이 이더리움 사용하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는 솔라나 쪽으로 어, 사용을 하고 있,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일 초당 티피에스가 삼십에서 오십 건밖에 처리가 안 되는데, 어, 솔라나는 어떻습니까? 칠천 건에서 육만 오천 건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기술적으로는 솔라나가 거의 이천 배 정도 우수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이더리움이, 어, 이제 존폐 위기가 있다 이런 얘기가 결국은, 어, 이렇게 느린 수-, 그 높은 수수료, 그리고 이제 개발자들이 참여하기 복잡한 네트워크이기 때문에, 어, 이게 이천사십 년 되면은 이더리움이 없어진다라는 전망이 나오는 건데 문제는 없습니다. 지금 레이어 쓰리를, 어, 개발하게 되면 이 티피에스 높은 수수료와 그리고 이제 가버넌스를 다 삭제시킬 수 있는 호재가 나올 겁니다. 거기에 맞춰서 지금 세력들이 주가 탄력도를 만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다만, 어, 이 이더리움이, 어, 이 고점, 작년 십이월 고점을 넘어, 넘어갈 것인가에 대해서는, 어, 너무 장기적인 타점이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시고 이 소파동 값을 맞춰서 수익을 보시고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이더리움이 너무 대형주다 그러면 좀 소형주로 빠른 수익 나올 수 있는 종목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더리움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자, 이더리움이 지금 레이어 투에 연합되고 있는 코인이 있습니다. 어, 잠시만요. 폴리곤 에코시스템 토큰 들어보십니까? 이게 지금 이더리움 이렇게 있으면은, 어, 이 위에, 어, 폴리곤 에코시스템이 레이어 투로 지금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둘이 가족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폴리곤 에코시스템 토큰은 업비트에 상장이 되어 있고, 지금 이제 주봉으로 보시게 되면은 여기 이렇게 지금 이렇게 매물대가, 어, 거의 없습니다. 매물대가 없고, 어, 꼭지점만 만들어 주기 때문에 이게 올리면은 매물대가 없어서 급하게 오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이게 하향 추세를 하고 있는데 하향 추세 이탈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어, 이 구간 있죠. 어, 이 구간. 이 구간에서 원래 이제 이탈이 나와야 되는데 지지를 받았습니다. 어, 그러면 이게 하향 추세 이탈이 아닙니다. 하향 추세 버팀목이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게 다시 또 올라갑니다. 그럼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상향 추세 라인이 만들어지는 파동이라서 지금 이 폴리곤 에코시스템 토큰 같은 경우에도 팔백 원까지도 지금 볼 수 있습니다. 어, 삼백 원에서 팔백 원으로 가면 수익률이, 어, 백육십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그래서 폴리곤 에코시스템 토큰도 체크를 하시고, 만약에 지금 여러분들이 현물 코인으로 많이 물려 있잖아요. 근데 저처럼 이렇게 단타 치기도 바쁘셔가지고 뭐 안 되고 하시는 분들은 어 내가 이제 그 소액으로 뭐 내가 투자금이 딱 천만 원밖에 없어. 근데 물려 있는 거는 내가 손절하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딱 백만 원만 준비해서 어 저한테 이 팔팔칠육 번호로 숫자 일 번을 보내주세요. 그러면 백만 원 가지고 제가 이제 코인 선물 단타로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매매를 하는데 수익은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끊어 먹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만 원 가지고 어 삼, 사 개월 정도 시간 투자하시면 오백 정도 만들거든요. 요렇게 해서 선물로 수익을 만들고 수익금 사백만 원 만약에 나왔다. 그러면 업비트에 있는 물려있는 코인들 사백만 원 손절을 해서 좀 이렇게 좀 괜찮은 종목으로 갈아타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꼭 체크를 해 보셔가지고, 어, 수익을 보시기 바라겠고요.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